네, 안녕하세요. 이임티비입니다. 네, 어제 다우지수가 백사십사 포인트 하락을 보였죠. 나스닥 지수는 삼백십오 포인트 하락폭이 좀 크게 보였는데, 오늘 우리 코스피 지수는 네, 다우지수 하락폭에 비해서 네, 하락폭이 좀 크게 나오겠네요. 한 삼, 현재 삼십삼 포인트, 장중에는 사십 포인트까지 네, 하락을 보였습니다. 네, 현재 한 시 반이 좀 넘었는데, 아, 반등을 약간 보이면서 네, 삼십이 포인트까지 낙폭을 줄였네요. 아, 코스닥 지수도 십사 포인트나 네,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차트를 잠깐 보면은 다우지수 차트죠. 아, 엊그저께 설명했듯이 네, 아, 큰 음봉을 보이면서 오일선을 이탈을 했잖아요. 이탈해가지고 바로 오일선을 회복을 못하면 하락으로 간다고 했는데 오일선을 회복을 못했어요. 네, 이틀 동안 약간 상승을 보여서 회복을 못했고, 그 다음날은 장중에는 회복했다 결국에는 또, 어, 음봉을 보이면서 네, 이탈을 했죠. 그리고 그 뒤에 또 하락을 보였습니다. 네, 이렇기 때문에 아, 이 앞전 마냥, 아, 오일선 이탈했으면 그 다음날 바로 회복을 해야 돼요. 네, 회복을 못하면 다시 하락할 수 있다. 네, 요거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다고, 아, 며칠 전에 방송을 했었죠. 아, 지수가 그대로 움직이잖아요. 방송 한 대로. 네, 오일선을 회복을 못하니까 또 하락이 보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네, 하락으로 전환이 됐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아, 좀 더 하락이, 어, 더 나올 수 있다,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봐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도 보면은 어, 어제 이탈을 했었죠. 그, 그 전전날에 미국 다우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했을 때 오백오십 포인트 하락했을 때 이탈했다가 바로 그 다음날 코스피 지수는 들어섰어요. 어, 크게 들어섰는데 또, 어, 어제 이탈을 했고 오늘 또 회복을 못하고 네, 빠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하락, 하락이 네, 추가로 더 네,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미국 주식이 이제 크게 빠지고, 어, 우리나라 주식이 별로 안 빠졌죠, 이날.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미국 다우지수가 약간 올랐는데 우리나라 지수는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런 보통 하락 나오기 직전 양봉이 보통 속임수 양봉이 많거든요. 네, 그런 거로 보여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 전에도 보면 하락할 때 항상 양봉을 하나 네, 출현을 시켜요. 뭐, 요 앞전 이런 때, 이런 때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하락을 하지 않고 여기서 양봉을 하나를 출현시키면서 갈 것처럼 하다가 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오일선 이게 이탈해가지고 어, 바로 회복 못하고 삼, 사일 동안 회복을 못했잖아요. 그럼 회복을 하더라도 또 다시 빠지게 됩니다. 아, 그런 식으로 네, 며칠 전에 방송했듯이 여러분들의 차트 네, 그것만 좀 알아도 나중에 대응하는데 네, 훨씬 아, 유리합니다.
네, 오늘 해지는 아, 하나는 익절을 했죠. 이백팔십 원, 이백팔십 원 정도에 매수를 했는데 백이십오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랬다가 오늘 현재 육백이십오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오백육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아침에 조금 일찍 매도를 하긴 했는데 어, 지수가 아, 생각보다 더 많이 오늘 밀리는 바람에 육백이십오 원까지 갔네요. 그러니까 어, 저가 대비는 거의 뭐 다섯 배가 넘게 간 거죠. 매수가 대비도 더블이 더 갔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아, 이엘더블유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사백 원에 샀어도 백 원까지 떨어져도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엘더블유도 주식하고 마찬가지로 흐름을 보고 손절해야 돼요. 흐름을 잘 보고서 손절을 놔야 되고, 어, 무조건 손실 났다고 손절하는 게 아니라 흐름이 틀렸을 때, 네, 그럴 때 손절, 손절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만약에 많이 남았고 흐름이 다시 돌아올 것 같다 하면은 추가 매수로 대응해서 단가를 낮춘 다음에 예, 이익을 실현하는 게 좋습니다. 네, 종목을 좀 보면은 오늘 광진실업은 오늘 같은 장에도 아, 꼼짝도 안 하고 있네요. 네, 엊그저께 몇 번 설명을 했는데 저번에는 숨도 안 쉬고 올라갔다가 이번에는 숨을 쉬면서 올라간다겠죠. 아, 쉽게 얘기해서 새로 오신 분들은 잘 모르니까 다시 설명을 해드려야죠. 아, 사천 원에 예, 십이월 말에 매수하라고 했는데 팔천 원까지 더블 간다고 했는데 바로 갔습니다. 네, 그 뒤로 여기는 숨도 안 쉬고 갔죠. 상한가도 치고. 근데 요번에는 또 사천 원 초반에 잡으라고 했는데 지금 오천오백 원에서 네, 숨을 쉬고 있다고 했죠. 오늘 같은 장에도 안 빠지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다시 네, 팔천 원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진도도 어제는 음봉이 좀 나왔는데 오일선을 깨지 않고 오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진도. 만약에 내일 지수가 한 번 더 하락한다면 조금 더 빠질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아, 여러분들이 삼천 원 초반대 만약에 온다면 얼른 잡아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안 올 확률이 높지만은 삼천 원 초반 온다 그러면 매수 들어가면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한제당 본주는 오늘 그래도 올라가고 있네요. 이런 장에도 올라가고 있는데 그동안 못 올라갔으니까 아마 뭐 올라갈 겁니다. 안 올라가는 안심 종목은 없어요. 언젠가는 올라가는데 시간이 아, 운이 딸면 뭐 광진실업 마냥 매수하자마자 바로 더블 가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뭐 시간 차이지 결국에는 가게 된다 합니다.
네, 그리고 비비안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상한가를 두 번 쳤다가도 바로 뭐 바닥까지 왔어요. 네, 이런 경우는 원래는 없는데 이거는 세력이 올려가지고 매수를 해서 올려서 어, 차분히 올라간 게 아니라 갑자기 큰 호재로 인해 가지고 올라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받쳐줄 만한 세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 호재가 어, 또 다시 어, 안 좋은 그 뉴스로 나오면서 바닥까지 오는 겁니다. 이런 종목은 그러니까 원칙대로 중간에 매수하면 수익이 안 나죠. 네, 이런 종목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최고 바닥권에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들어간다면은 이제 뭐 손실을 보더라도 크게 손실이 안 보고 수익 볼 확률이 높죠. 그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 아, 세력이 올린 건지 호재성 올린 게 제일 위험하거든요. 호재성으로 올라간 건지 그런 걸 봐야 됩니다. 아, 남선알미늄은 안심 종목이 아닌데도 올라갔다가 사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삼천오백 원까지 떨어졌었죠. 네, 여기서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 다시 또 사천오백 원 돌파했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 세력이 네, 올린 거는 이게 먹혀요. 쉽게 얘기해서 두 번의 고점을 찍게 돼 있습니다. 항상 전고점을 돌파하게 돼 있는데, 아, 그렇지 않고 비비안이나 뭐 그 광림 이런 거 마냥, 그냥 광림하고 쌍방울은 가장 주도적인 주식이라 바닥까지 오지 않았죠. 네, 주도적인 주식이라는 거고, 비비안은 예, 계열사 회사이기 때문에 바닥까지 온 겁니다. 근데 그래도 뭐 멤버십에 에, 여러분들한테 그 방송한 종목은 하락폭이 별로 많이 나오지가 않잖아요. 네. 그 뭐 광진실업이나 뭐 진도 같은 경우는 많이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빠지질 않고 있고, 그리고 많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도 뭐 그렇게 빠지질 않고 있습니다. 아, 액토즈소프트는 오늘 좀 그래도 만 삼천백 원까지 빠졌네요. 어제 만 사천 원까지 갔을 때, 아, 매도 하락했는데, 어, 방송에서는 매도를 하락했죠. 리딩방에서는 참. 아, 이 정도 올라와서 일단 매도를 해야 돼요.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예, 만 이천 원에 잡았으면은 만 사천 원이다. 그럼 어제 매도를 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어, 좀 매수를 하면 됩니다. 아직 안 올라간 거는. 오늘 낙폭이 별로 크질 않아요. 많이 빠져봐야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나오고 뭐 영 점 몇 퍼센트. 진짜 하락폭이 적습니다. 아, 이렇게 하락폭이 적을 때, 빠질 때 여러분들이 아, 매수는 분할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수익이 나면 챙기라고 했죠. 네, 수익이 나면은 여러분들이 절반이라도 매도해가지고 챙겨야 아, 수익인 겁니다. 안 챙기면 소용없어요.
근데 어차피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아주 소액으로 수익을 내는 거기 때문에 아, 수익이 나면은 네, 감사합니다 하고 매도를 한 다음에 또, 어, 안, 안 올라간 거 있으면 또 그 매수를 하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지 너무 욕심을 많이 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 다 매도하기 싫다 그러면 절반이라도 매도를 하고 또 목표가도 있으니까 어, 목표, 목표가까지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가면 한 칠십 퍼센트 매도하고 한 삼십 퍼센트만 가져가 본다든가, 장이 좋을 때는 뭐 계속 들고 가도 돼요. 그렇지만 장이 안 좋고 지수가 꺾였다 이런 싶을 때는 아, 좀 수익 나건 매도도 하고 이런 식으로 예, 해야 됩니다. 네, 며칠 전에 이제 지수가 빠질 확률이 높다, 꺾일 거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지수가 좀 꺾인다 할 때는 아, 주식을 조금 팔아주는 게 좋아요. 특히 수익이 났다든가 아니면은 지수 관련주, 네, 그런 거 좀 팔아주는 게 좋고. 네, 그리고 추천했던 종목은 여러분들이 빠질 때마다 분할로 네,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주식은 빠질 때 매수하고 올라갈 때 매도하는 거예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거꾸로 하잖아요. 올라갈 때 쫓아가서 매수하고 빠질 때는 겁나서 팔고, 네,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 그렇게 하면 거꾸로 네, 하게 되는 거죠. 네, 우리 해성산업 우선, 우선주가 오늘 이만 원 넘게 두 번, 네, 오늘 삼십만 주나 거래량이 터지면서 오늘 이만 천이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두 번 해줬습니다. 두 번. 네, 여러분들이, 아, 우선주는 올라갔다가 빠질 때도 빨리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주문을 미리 해놓는 게 좋습니다. 한 이만 원 정도 해놓는다, 해놓고 아니면 이만 천 원에 뭐 이렇게 나누어서 해놓는다든가 하면은, 아, 신경 안 써도 매도가 되는 거죠. 만 팔천 원 초반에는 매수를 하라겠는데 오늘 이만 원 돌파를 했으니까 두 번이나 거의 네, 이천 원 수익이 나는 거죠. 네, 그리고 조광페인트 같은 경우도 오늘 강하게 움직이잖아요. 아침에는 구천팔십 원에 시작했습니다. 급등하고 시작했는데 장이 안 좋다 보니까 다시 미끄러졌죠. 네, 그 전에도 한번 급등이 나왔었고 만 원까지. 아, 이 종목도 이제 여러분들이 뭐 팔천 원 초반에 오면은 매수를 하면 됩니다. 장이 안 좋을 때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이 좋은 겁니다. 조광페인트는 뭐 만 원까지 팔천 원에 잡아가지고, 어, 두 번이나 큰 수익을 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 팔천 원 초반대 왔다 하면은 분할로 네, 매수하면은, 아, 수익 내는데 큰, 네, 무리가 없을 겁니다. 네, 많은 분들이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진짜 저렴한 금액으로 종목 받아보시고 또 거기서, 어, 수익 내셔가지고, 어, 교육도 받으시고 해서 진정한, 네, 남한테 의지하지 않고 본인이 직접, 어, 종목을 발굴해서, 어, 제대로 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는 뭐 내가 알고 해야지 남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은 실패해요. 거의 성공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분석해서 내가 종목을 찾아서 수익을 내야 기분도 좋고 성취감도 있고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 본인이 모르면 불안해요. 지수가 빠져도 본인이 알면은 좀 빠져도 마음이 편안하고 추가하면서 또 편하게 할 수가 있고 기다려도 또 편하게 기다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내일 모레 토요일 날이 오프라인 교육 날이죠. 여러분들 자리가 아직 뭐 한 개 정도 남아 있으니까 아, 이번에 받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고, 어, 또 오월달 한 달에 한 번씩 하기 때문에 어, 시간이 안 되시는 분은 다음 달에 네, 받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에 한해서는 리딩을 아주 저렴하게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아, 혼자 잘 안 되시는 분은 문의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리딩 받고 수익 내가지고 어, 교육을 받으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은 뭐 지수낙폭이 딴 때보다는 조금 커지는데 그래도 뭐 오십, 육십 포인트 빠질 때 생각하면은 네, 많이 빠진 건 아닙니다. 미국 주식이 그래도 어, 하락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아, 그렇지만 오늘 또 딴 때보다는 조금 많이 빠지는 이유가 우리나라 지수는 미국 주식하고 약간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 어, 미국 주식 많이 빠질 때, 엊그저께 오백오십 포인트 빠졌을 때는 별로 안 빠지고, 미국 주식 많이 안 빠졌을 때는 많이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파생 때문에 그런 현상이 많은데, 그런 거 이제 외국인들이 어, 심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경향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하여튼간에 주식은 뭐 빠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주식이 아니죠. 재미도 없고, 어, 올라갈 때는 막 잘 올라가야 좋은 거고, 빠질 때는 또 팍팍 빠져줘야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 하락이 오면 상승장이 오니까 여러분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어, 대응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